안 돼요, 워썬더에서는.
아, 왜 쓰냐고.
아, 헌터킬러가 씨아이티비 말씀하시는 거구나.
포스트 파약수 나갔는데 어떻게 쏜 거야?
뭐야? 어, 뭐 어떻게 겹쳤네, 미사일.
미사일 잡아.
저쪽에 워리어 있어요.
폭격기 와요, 폭격기. 네발 폭격기.
와, 저기.
네.
로저 로저 들어가 들어가.
야, 야 쏴봐 새끼야. 야, 쏴.
워리어입니다.
잠시만요.
오른쪽 뒤로.
어, 어디? 뭐, 뭐 나왔어 뭐 나왔어?
오, 전차장, 전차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앞에.
포즈 살아있어요. 포즈 살아있어.
머리, 머리, 머리.
때려, 때려. Nice, nice, nice. 본인 뒤로 빠집니다. 네, 상대 전방 마가크.
컨커러 백업 가줘야 돼요, 아군. 오케이, 개파트 왔어, 개파트 왔어.
오케이, 포신. 이거 포신, 이거 포신.
오케이, good.
마가크는 어딨어?
야, 합성고에 맞아 죽었다.
알파 쪽에 포격 요청함.
Nice. 언덕 쪽, 언덕 쪽.
나 안발해야지.
아라도 인.
아라도 소리. Nice.
컷. 아라도 coming.
아, 진짜 씨발 워리어 새끼.
야, 좀. 아이씨.
잡았어, 워리어 잡았어, 워리어 잡았어.
아이고.
차가
Nice.
그래도 짱이 할만한데.
한정적으로 저거. 아, 아, 기관포로 맞추구나. 나 미사일로 맞추고 있어.
온다.
Nice. 와, 뭐야.
미사일로.
제 근처에서 엔진 소리 들리네요. 아, 파르테.
이런 차 Nice. Good.
상대 비행기.
홍국이언이 헌터킬러가 있나?
이엠피.
비엠피 잡혔습니다.
Nice, nice.
폭탄.
아,
폭탄, 폭탄.
아, 진짜. 아유.
아군 그대로 저기 우회하고 힘 합쳐 갖고 탈리 먹읍시다.
아니야.
주력 앞에서 어그로 끌어주면 기체에 익숙하지 않으셔서 그래요.
네.
말하다 잡으셨고.
어, 저기 옆에.
소비에 가자. 앞에 뭐 있을 텐데?
바로 앞에. 우측. 어, 바로 앞에. 어? Nice.
바로 앞 뒤쪽에 돌고요.
제 뒤쪽에 아마 그 적 대공 올 것 같은데.
그런, 아니, 고려하재. 지금 갑시다.
그래도 십 초.
와!
뭐야? 오,
Nice!
제가 붙어가지고 각을 지울게요.
한 가서 포, 포, 포.
포 아직 안 나갔어요. 포 안 나갔어요 아직. 그 자전거 리, reloading, reloading, reloading.
포, 포, 주포, 포,
양포
나갔다, 나갔다. 주포 안 나갔어요 아직.
예, 뺑뺑이 돌려, 뺑뺑이. 궤도 부수면서 뺑뺑이 돌려.
돌리고 돌리고.
아이, 겁나 웃기네 이거.
포, 주포, 주포.
예, 살았누.
아, 이걸 이렇게 이기네 진짜.
이게, 이게 맞는 건가? <laughs> 이게 맞는 건가?
요 이사시부리.
이 씨발 한동안 버트 못 쳐먹었고 이 씨발 다리가 뻣뻣하게 굳었나 이 씨발놈아 한번 죽어보자. 날 잡았다 이 개새끼야.
중국제인가?
아, 정말 개파르트 됐어.
피 정면에.
아, 한시 한시에 맞았어요 포탄. 아, 두 대, 한시에 두 대.
예광 카메라 하는 거 짱돌아자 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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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뭐야, 이제 이쪽에 있던 놈 잡았나요?
나온다.
에너지 유지하면서.
일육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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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을 거예요.
아, 오케이, 컷.
대공 두 대 없어요.
오케이.
어? 십, 백삼 뭐야, 쟤?
저 비엠피 저거 스팟 한번 찍어주세요. 캐스 들어올 테니까.
아, 소중하지 들어가야지. 아군 지상 핑 찍어요? 아군 대공 캐스 들어갑니다.
어, 로켓 로켓.
이 사운드 들려요 이제.
어, 그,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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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그러니까
살았다 근데. 오.
오,
와, 비, 와, 와 방금 비엠피 코브라 기동했어.